조심스러운 질문인데요. 이제 뭐 일련의 사건들이 있었잖아요. 그 뭐 협박 같은 거, 그거에 대해서 이제 멤버들은 좀 심경이 어떤지 부탁드릴게요.
어, 네. 저희가 좀 컴백 전에 조금 좋지 않은 일들로 좀 먼저 인사를 드린 것 같아가지고 조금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, 일단 사실 많이 놀라긴 했었지만 아, 음, 저희 팬분들이나 또 어, 많은 주변 분들께서 많이 걱정해 주시고 해주셔서 저희가 어, 하루 빨리 이렇게 안정을 되찾을 수 있었던 것 같고, 또 경찰 분들께서도 굉장히 빠른 대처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빨리 잘 해결을 해서 좀 더 좋은 소식들로만 인사를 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 어, 팬 여러분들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리고 걱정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네.
네, 그렇죠. 에이핑크가 한층 더 성숙되고 한층 더 업그레이드되기 위해서 네, 일어난 일이 아닌가 싶고요. 네, 이 일이 잘 마무리돼서 네, 대한민국 걸그룹으로서 네, 절, 전혀 네, 우리는 네, 손색이 없다라는 이 자신감이 있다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